오늘은 드디어 싸우에서 앨범이 와가지고 팬싸 얘기를 하면서 앨범깡을 해보려고 합니다. 버전별로 지금 하나씩 가지고 왔는데 앨범을 까다 보면 더 까고 싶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앨범이 <laughs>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버전 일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색감이 좀 있고 연보라색이라서. 팬싸 어? 이렇게 바로? 이렇게 바로 나온다고? 아, 이거 나중에 봐야 되는데? 아, <laughs> 일단 포스터 먼저 볼게요. 아! 기현이가 찾아왔습니다. 진짜 이거 진짜 잘 나왔다. 너무 좋다. 대박. 계속 보고 싶은데? 어떡하지? 제가 이 머리에 기현이를 보지 않았습니까? 아, 진짜 정말 팬싸가기 잘했다. 그리고 이거는, 아, 이건 그냥 스티커구나. 민혁이! 바로 이렇게 나온다고? 대박이다. 짠! 아, 창균이! 와, 이거 창균이 진짜 잘 나왔다. 창균이, 어, 되게 골고루 잘 나왔다. 그리고 포카 이거 아까 보, 보긴 했지만 다시 보도록 할게요. 짠! 네, 이것도 주원이랑 민혁이가 집에 잘 찾아왔고요. 헉! 대박! 어, 너무 잘 나왔다. 와, 이거 되게 골고루 잘 나왔다. 괜찮은데? 버전 이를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근데 포카가 너무 바로 보여서 와, 진짜 잘생겼다. 진짜 최고다. 포카, 아, 여기 있다. 어, 이번에는 잘 가려서. 아! <laughs> 일단 진짜 못해. 아. 자, 일단 포카는 뒤집어 두고 포스터, 아이고, 포스터부터 확인할게요. 와, 근데 진짜 형원이가, 형원이가 진짜 잘생겼잖아요. 뭐라 그래야 돼? 그 얼굴을 딱 처음 마주하잖아요? 팬싸 가서? 그러면은 그냥 뇌가 정지가 돼요. 뇌가 정지가 돼버려. 안녕하세요. 딱 이런, <laughs> 이러는 거예요. 그럼, 어, 그러니까 말을 할 수가 없어. 뇌가 정지가 돼요. 응. 아무튼 포스터는 기현이 나오고 지금 형원이 나왔죠? 그 다음에 어? 민혁이 중복이네. 민혁이가 두 개가 나왔고요. 어? 이것도 중복이네? 어떻게 이렇게 중복이지? 아! 최차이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개인 포카는? 헉! 어떻게 이래?
저 지금 이틀 만. 와, 대박. 진짜 잘 찾아온다. 강아지가 집에 찾아왔습니다. 그럼 바로 뜯어볼게요. 근데 사실 앨범 제대로 구경을 못하긴 했어. 와, 근데 진짜 여러분 주원이가 진짜 남자답게 생겼어요. 그리고 되게 진짜 멋있어. 그러니까 사실 모든 멤버가 그래요. 딱 앞에 가잖아? 그러면은 그냥 이게 앞에 가서 눈을 딱 마주치잖아? <laughs> 그러면은 내가 정지가 돼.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직 다 올리진 않았는데 제가 말도 제대로 못하고 뭐 하려고 했던 것도 못하고 그 키링 있잖아요. 제가 키링도 못 줬어요. 그래서 그거를 드리긴 했는데 제대로 잘 전달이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잖아요. 그래가지고 민혁이한테 막 물어봤단 말이에요. 키링을 좀 챙겨가 달라고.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게 다행히 카메라에 잡혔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버전 쓰리 포스터는? 어! 대박! 와, 어떻게 이렇게 골고루 나와? 대박이다. 와, 진짜 잘생겼다. 근데 민혁이가 진짜 피부가 너무 좋아. 어떻게 이렇게 좋아, 피부가? 스물아홉 살인데? 말도 안 돼. 모공이 하나도 없어. 북마크는 <gasps> 음, 어떡해. 집에 너무 잘 찾아오는데? 와, 필름은 형원이. 이거 뭐야? 어떻게 봐야 돼? 잘 안 보이잖아. 어, 근데 되게 중복 없이 잘 나온다, 지금까지. 그쵸? 짠! 아! 아, 저 진짜 창균이 흑발이랑 기현이 이 뭐라 그래야 돼? 오렌지색 머리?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우와, 여태까지 포카는 중복이 하나도 안 나왔어요. 아, 당연한 건가? 아, 근데 유닛은 중복 나올 수 있잖아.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마지막 버전 까볼게요. 벌써 마지막 버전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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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어, 위험. <gasps> 미쳤다, 진짜. 왜 이렇게 예뻐? 이거 왜 이렇게 가족사진 같지? 네. 포스터. 포스터가 아직까지 중복이 안 나온 게 되게 신기하다. 멤버가 다섯 명인데. 대박. <gasps> 창균아! 와, 중복 하나도 안 나왔어. 어, 괜찮은데? 좀, 좀 더 까볼까? <laughs> 창균이 포스터는 창균이 나왔고, 포스터는 중복이 하나도 안 나왔고요. 그 다음에 스티커랑, 어, 이거는 창균이. 아, 이쁘다. 그 다음에 북마크, 창, 아, 북마크가 좀 중복이 있네요. 어, 아, 이것도 중복이 아니에요. 너무 좋아. <laughs> 왜 이렇게 귀여워? 아, 진짜 귀엽다. 그 다음에 짠! 주원이다. 주원이야. 머리색이 다르구나. 와, 같은 앨범 포카인데 이렇게 머리색 다르게 있어? 진짜 성이 무슨, 무슨 일이야? 어, 근데 진짜 되게 잘 나, 골고루 잘 나온 것 같아. 그러면은 일단 일 차 앨깡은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팬싸 얘기도 조금 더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멀티가 좀 안 돼, 안 되다 보니까 앨깡을 하다 보니까 팬싸 얘기를 잘 못했는데 커뮤니티에 공지했던 대로 순차적으로 팬싸 영상을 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 바로 다시 왔어요. 햄포자이가 버전 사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버전 사는 민혁이 포카도 어차피 없고 햄포자이를 한번 뽑아볼 겸 해서 하나를 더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햄포자이. 과연 햄포자이가 올 것인가? 아, 살짝 보여. 아, 진짜. 앨깡 되게 못해. 저거, 아, 유니포카 중복인 것 같죠? 일단, 네, 유니포카는 중복이 나왔고요. 포스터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아! 포스터는 삐 안녕? 어? 이건 창균이, 이것도 계속 중복이다. 그리고, 어? 형원이. 저기요. 보시면 안 돼요. 보시면 안 돼요. 북마크는 형원이가 처음 나왔고요. 이것은 과연, 짠! 어! 대박! 이렇게 바로? 이렇게 바로 나온다고? 와, 진짜 대박. 이렇게 바로 나올 수가 있어? 진짜 대박이다. 와, 햄포자이 뽑았다! 와, 진짜 신기해. 대박. 저 그 뭐지? 갬블러 때도 그 민혁이 반포자이 한 번에 뽑았거든요? 하나 깠는데? 햄포자이 뽑았어요. 와, 아, 행복하다. 진짜 찐으로 놀랬어, 지금 약간. 기현아, 잘 찾아와줘서 고마워. 그럼 저는 약간 지금 바이브가 좋은 거니까 바로 한 장 더 <laughs> 가져와 볼게요. 햄포자이가 나오긴 했는데 제가 이 버전 민혁이가 없으니까 하나 더 가지고 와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구겨졌어. 아, 포스터는 보시는 대로 구겨졌고요. 아, 포스터가 아니구나. 스티커가 구겨진 거였구나. 스티커 구겨졌고요. 포스터 어딨지? 아, 놀래라. 포스터는, 어? 민혁이 중복이 있네, 계속. 포스터는. 그 다음에 필름은, 어? 형원이다. 처음 보는 것 같아요, 형원이. 어? 기현이 처음 나왔다. 예. 북마크 기현이가 나왔고, 어? 이거는 민혁이랑 기현이가 나왔는데 이것도 중복이죠. 짠! 어? 이렇게 반포자이 살 수 있나? 대박. 안 나온 멤버 있나 이거? 어? 주원이가 안 나왔다. 아, 주원이 북마크는 주원이가 안 나왔고 제가 지금 여섯 장 깠거든요? 근데 창균이가 세 장이네? 창균아, 교환해도 되겠어? <laughs> 교환, 교환해도 될까? 효원이는 안 된다고 했잖아요. <laughs> 창, 창균아, 너는 허락해주겠니? 음, 주원이, 지나간 주원이 찾아요. <laughs> 이것도 필름도 지금 다 안 나온 것 같죠? 아, 필름도 주원이랑 기현이가 없다. 어, 이거는 그 뭐지? 더 드리밍 영화 보러 갈 때 교환이 좀 되는지 한번 가지고 가봐야겠다. 네, 그래도 포카는 크게 중복 없이 잘 나온 것 같아서. 근데 개인 포카가 민혁이가 지금 많이 안 나와가지고, 음, 민혁이 개인 포카는 이거 한 장밖에 없어서 조금 더 까볼지 말지 고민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그럼 일단 오늘 앨범깡은 여기로 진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사랑한다, 몬스타엑스!